반갑습니다. 예, 클럽을 우리가 휘둘러서 이제 공을 쳐야 되는데요. 클럽을 휘두르지 못하면 어쨌든 이 손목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이고, 손목을 사용하지 못하면 스피드는 날 수가 없어요. 숏 게임, 어프로치, 퍼터, 아주 짧은 거리에서는 손목을 이렇게 쓰는 것이 정상적이고요. 즉 이 얘기는 덜 쓰는 것이 조금 어떻게 보면 정확도에 조금 유리할 수 있고요. 거리를 내는 클럽에서는 이런 느낌이 아닌 이런 느낌이 나셔야 이렇게 헤드가 떨어지면서 헤드의 무게와 큰 아크를 만들어서 오히려 때리기가 좋아지는 거죠. 사실 이렇게 걸터 메고 스윙을 해보시라고 하면 누구든지 다 끌고 내려오면서 헤드가 떨어지는 이런 좋은 동작을 습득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정상적인 모양을 만들어 놓고 올바른 자세에서 나오는 어떤 느낌을 고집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 어깨에 둘러 매신 상태에서 그냥 손을 밑으로 탁 내리기만 해도 클럽이 여기서 천천히 보여드리면 클럽이 이렇게 몸에서 굉장히 가깝게 붙어 내려오면서 탁 일정 구간 지나면 탁 하고 떨어지는, 즉 이렇게 손은 가지만 헤드는 멀어지는, 손은 이쪽으로 가고요. 내려오고 채는 멀어지는, 이렇게 훌륭한 동작으로 바로 스윙이 원운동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공을 실제로 치실 때도 가볍게 한번 쳐보는 거죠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걸터 매시고 이렇게 해요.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걸터 매시고 이렇게 스윙을 해보시면 캐스팅에 문제가 있었던 분들과 왼팔을 너무 뻗어서 손목을 전혀 쓰지 못하고 이렇게 뻣뻣하게 다니셨던 분들도 이 부드러운 손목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좋은 연습 방법일 것 같고요. 손의 움직임에 대해서는 이런 공을 제가 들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슴 앞에 공을 두고 턴을 한 다음에 나올 때는 몸을 쓰는 게 아니라 이 양손을 이용해서 공을 바닥에 이렇게 버려주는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버려주는 느낌의 이 손 방향으로 스윙을 하시게 되면 잘 이해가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잡고 백스윙 걸터 매시고, 자, 공을 바닥으로 던질 때 방향으로 이렇게 스윙을 하기만 하시면 이 lagging으로 인해서 쉽게 거리가 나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비기너 분들이나 초보자분들한테는 특별한 경험이 되실 수도 있을 정도로 공이 아주 찰지게 잘 맞아질 수 있으니까요. 한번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우리 주말 동안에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백 걸터 맸습니다. 그 상태에서 공을 이제 아까 전에 바닥으로 밀어내듯이 탕 이렇게 하시면 처음엔 다소 좀 어색하시더라도 계속 하시다 보면은 이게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느낌을 조금 조금씩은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재밌게 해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